1669년 설립돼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발레단인 파리 오페라 발레단, 영국의 로열 발레단, 미국의 아메리칸 발레 시어터, 그리고 러시아 마린스키 발레단과 함께 세계적인 명문 발레단으로 손꼽히기도 합니다.
J'ai l'immense plaisir de nommer mademoiselle Seun Park.
지난해 한국인 발레리나 박세연 씨가 이곳의 수석 무용수로 선정됐습니다. 동양인이 수석 무용수 자리에 오른 건 파리 오페라 발레단 역사상 처음입니다.
머릿속이 되게 하얘했어요. <laughs> 진짜 감사한 마음이 너무 컸고, 드디어 정상에 왔구나 이런 마음이 사실 솔직하게 들었습니다.
2011년 발레단에 입단한 지 10년 만의 일입니다. 그동안의 노력을 보상받듯 좋은 일이 잇따라 찾아왔습니다. 한국 발레의 예술성을 프랑스와 세계에 알린 공로를 인정받아 한불 문화상 수상자로 선정된 겁니다.
Évidemment très prisée par les danseurs et danseuses du monde entier. Et il n'y avait jamais eu d'ailleurs de personnalité d'Asie, alors a fortiori sud-coréenne. Et vraiment son parcours, son histoire, son exigence, son talent nous a beaucoup
Elle avait tout ce que l'on dit d'elle, c'est-à-dire qu'elle avait la rigueur, elle avait la grâce, la dextérité, la technique, le charisme, la beauté. Elle fascinait son public.
1999년부터 한국 문화 예술을 알리고 한국과 프랑스의 문화 교류에 기여한 사람이나 기관을 선정해 시상하고 있는 한불 문화상. 지금까지 재즈 가수 나윤선, 현대무용가 안은미, 피아니스트 백건우, 그리고 지휘자 정명훈 씨 등이 수상했습니다.
우선 굉장히 영광스럽게 생각을 하고요. 제가 프랑스를 정말 사랑하는 마음이 전해져서 그거를 알아봐 주시고 이런 상을 주시지 않았나 그런 생각을 하게 됐어요.
그동안 한불 문화상은 한국과 프랑스 문화 교류를 장려하며 우리 문화를 프랑스에 소개하는 데 큰 역할을 해왔는데요. 박세연 씨의 수상은 발레의 종주국인 프랑스에서 한국 발레의 우수성을 알리는 계기가 됐습니다.
이제 우리 한국 문화가 대중성을 바탕으로 해서 이제는 그 프랑스 내에서 모든 분야에 있어서 한국이 더욱더 한 차례 더 성장할 수 있는, 문화적으로 알려줄 수 있는 그런 좋은 기회가 될 것 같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더욱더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박세현 씨는 다가오는 7월 한국 공연을 앞두고 있는데요. 파리 오페라 발레단 최초의 한국인 수석 무용수로서 앞으로도 계속해서 빛나는 경험을 쌓아가려 합니다.
저희는 이제 은퇴 나이가 정해져 있고 이제 42살이면 무대를 떠나야 되는 나이이기 때문에 시간이 많지가 않아요. 그래서 저에게 주어진 시간 안에서 최대한 여러 작품 그리고 많은 안무가들을 만나면서 다양한 춤을 만나고 또 경험했으면 좋겠어요.
국가대표 유도 선수와 지도자 등 스페인 전역의 유도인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긴 팬데믹 이후 오랜만에 함께한 자리. 국가대표 감독과 국립대학 교수를 거치며 40년 넘게 스페인 유도를 탄탄히 다져온 유도계의 대부 이영 씨도 초대됐습니다.
Su llegada a España ya hace muchos años cambió un poco la forma de entender nuestro judo. Nuestro judo era más europeo, estaba muy influenciado por el judo francés y Lee trajo muchas novedades, cosas de Corea y del estilo de competir y de hacer judo de Japón también, y eso pues supuso un salto cualitativo para el judo español.
1971년 국가대표 유도 선수였던 이영 씨는 대한유도회의 추천으로 낯선 나라 스페인에 파견됐습니다.
유럽이 그때는 일본이나 한국을 빼놓고 유럽이 아주 강세란 말이에요. 유도 지도자 초청을 했을 때 대한유도에서 한번 가볼 생각이 있느냐 이렇게 해서 스페인을 사실은 처음에 올 생각이 하나도 없었다고 그런 거니.
당시 스페인은 프랑스나 독일 등 다른 유럽 국가보다는 약세였지만 20만 명이 넘는 유도 인구가 있었는데요. 이영 씨는 아는 단어가 채 20개도 되지 않을 무렵 유도 수업을 시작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직접 몸으로 보여주는 수업을 할 수밖에 없었는데요. 이런 실전 수업은 이영 씨만의 강점이 됐습니다.
Enseñanzas, Clases eran de forma verbal. Al contrario, él siempre ha estado demostrando judo en el tatami. Yo he hecho judo con él, he practicado judo, he visto.
이영 교수는 스페인 문화를 가장 빨리 적응을 하더라. 그래서 스페인 사람들 마음을 그대로 이제 알아주고 스페인 사람들이 알아듣게끔 그런 식으로 자기네들 대해줬기 때문에 그래서 좋다. 그런 얘기를 많이 들었어요. 한두 번 들은 게 아니라 많이 들었어.
스페인 대표팀 코치가 된 이영 씨는 육군 유도부 시절부터 몸에 익혀온 훈련 방식을 적용해 한국식 유도를 전수했습니다. 이후 유도관을 열고 체대 교수로 활동하며 그를 거쳐간 제자가 10,000명이 넘습니다.
Forma de hacer judo, sus técnicas personales han sido siempre muy espectaculares y siempre todo el mundo ha querido aprender de él. Pienso que es una buena imagen para nuestros jóvenes entrenadores y deportistas.
스페인 유도계에서 이영 씨를 거쳐가지 않은 사람이 없을 정도인데요. 2006년 교수직에서 퇴임할 때까지 키워온 제자들이 지금은 스페인 각지에서 또 다른 후배들을 양성하고 있습니다.
지방 그 행정 담당, 체육 담당, 뭐 주라든지 시라든지 시단이라든지 거기에 체육은 대부분이 이제 체육대학 출신들이 가 있는데 지금 나이가 한 50이 좀 넘었다는 사람들은 아마 대부분이 마드리드 체육대학 출신일 거예요. 물론 이제 그 각 지방 주의 체육대학의 학장들은 대부분이 우리 제자들이에요.
그가 남긴 건 제자들만이 아닙니다. 마드리드 대학의 유도관은 이영 체육관으로 이름 지어졌는데요. 교내 농구장, 수영장, 배구장 등 여러 체육시설 중 유일하게 교수 이름을 딴 체육관입니다. 한국과 스페인의 유도 문화 교류의 공로를 인정받아 양국에서 받은 훈장도 여럿인데요. 그렇지만 이영 씨에게 가장 의미 있는 건 따로 있습니다.
저 사진이 아주 제일 중요해요. 여기 뭐 정부에서 준 것도 있고 어디서 단체에서 준 것도 있지만은 저거는 훈장보다도 더 나는 귀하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 저거 이제 학생들이 만들어서 갖다 준 거고 의미가 있는 게 나는 이미 2006년에 정년 퇴직을 해서 나와 있는데 2008년에 졸업한 학생들이 자기네들이 2학년 때 내가 가르쳤다고 해서 저렇게 만들어줬다는 것은 그 참 의미가 있다는 얘기야. 그래서 저렇게 모시고 있는 거야, 내 딴에는.
퇴임 후 80이 넘은 나이에도 유도인의 마음가짐을 지켜나가는 그의 마지막 목표는 10단 승단. 세계적으로 10단에 등극한 유도계 원로들은 10명 남짓으로 알려졌는데요. 스페인 유도 역사상 첫 10단 승단을 노리는 이영 씨의 유도 인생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많은 이들이 숨죽여 지켜보는 가운데 신중하게 한 큐를 날립니다. 환호와 박수갈채의 주인공은 캄보디아 당구 여제 스롱피아비 선수. 한국과 캄보디아 다문화 가정 자녀 교육 지원을 위해 열린 한인 친선 당구대회에 초청돼 뜻깊은 시간을 보냈습니다.
아주 경사스럽고 큰 경기인 같고요. 그다음에 코로나로 인해 가지고 위축된 우리 교민들의 마음을 이번 기회에 활짝 피우고 한껏 힘을 불어주는 데에서 아주 감격하게 생각을 합니다.
이런 게임을 통해서 우리 교민 사회가 모두가 화합하고 즐겁게 보낼 수 있고, 특히 오늘 스롱피아 선수가 와서 시범 당구를 보여주고 해서 굉장히 즐거웠습니다.
스롱 피아비 씨는 2010년 한국인 남편을 만나 한국 생활을 시작했는데요. 남편을 따라간 당구장에서 처음으로 당구를 쳐보고 재능을 발견했습니다. 이후 남편의 전폭적인 지원과 끈질긴 노력으로 프로 선수로 데뷔해 국내 대회는 물론 국제 대회까지 석권하며 큰 인기와 유명세를 얻게 됐죠. 스포츠 선수가 드문 캄보디아를 대표하는 선수지만 그녀의 주 활동 무대는 한국인데요. 캄보디아의 새해 명절격인 출츠남 기간을 맞아 오랜만에 고국을 찾은 겁니다.
이번 한국에 오신 것도 엄마 아빠 막 보고 싶고 또 제가 그 캄보디아 또 지금 큰 명절라서 10년 만에 이렇게 가족 함께 좋은 시간 봉사활동도 어제 했었고 또 저 마을에서 단체 이렇게 음식 만들고 막 같이 좋은 시간 보내셨습니다.
어려운 가정 형편에 의사의 꿈을 접었지만 뒤늦게 입문한 당구를 통해 새로운 꿈을 키우고 있는데요.
세계대회 우승도 랭킹 1위도 좋지만 무엇보다 간절한 목표는 고향에 학교를 지어 아이들에게 교육의 기회를 제공하는 것.
캄보디아 어린 아이들 학교 교육한 중요하다 생각합니다. 저도 어릴 때 공부 많이 못하고 꿈과 희망이 없었어요. 한국도 캄보디아 어린 아이들도 많이 지원하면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잘하는 것이 무엇인지 알아갈 기회조차 얻기 힘든 캄보디아 다문화 가정 아이들에게 꿈을 꾼다면 뭐든 할 수 있다는 메시지를 전하는 것이 그녀의 바람입니다.
오는 11월 1일부터 3일까지 울산 전시컨벤션센터에서 열리는 제20차 세계 한상대회 사전등록이 시작됐습니다. 사전등록은 오는 8월 31일까지 한상내 사이트에서 신청할 수 있습니다. 이번 대회는 기업 전시회와 1대1 비즈니스 미팅 등 비즈니스 활성화 프로그램과 청년 채용 인턴십 면접 등 다양한 프로그램이 진행됩니다. 김성곤 재외동포재단 이사장은 20차 한상대회 참가자들은 내년 미국 대회까지 연계된 비즈니스 성과를 기대할 수 있는 만큼 전 세계 한상과 국내 기업의 많은 관심과 참여를 바란다고 밝혔습니다. 사단법인 아시안프렌즈가 다문화 가정 청소년과 난민, 이주민을 대상으로 뮤지컬과 연극에 참여할 배우를 모집합니다. 수도권에 거주하는 15세에서 21세 다문화 가정 청소년은 뮤지컬 부문, 성인 난민과 이주민은 연극 부문에 각각 지원할 수 있습니다. 사단법인 아시안프렌즈는 국내에 거주하는 이주민들의 성공적인 정착을 돕고 있습니다.